이 모델은 1.95m 길이의 solid tip을 사용해서 입질 전달이 또렷하고 무르지 않은 휨새를 가진 타입이에요. 타이라바나 대구, 백조기 같은 장르에서 바닥 신호나 폴링 느낌을 확인하기에 무난한 탄성인데요. Spiral 가이드 구조라 라인이 가이드에 붙는 걸 줄이는 형태고 전체 마감은 깔끔하게 나온 편이라 해수에서 쓰는 입문용 로드로 많이 선택되는 구성입니다. 좌핸들 우핸들 교체형 릴 시트라 쓰는 장비에 맞춰 방향을 바꿔 쓸 수 있어요. 길이가 있는 구성이라 휴대는 조금 부피가 나오는 편이지만 감도는 좋은 편이라 초반 채비 운용에서 확인되는 신호가 분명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입문 타이라바용으로 쓰기 쉬운 구조에 가격 대비 구성은 단단한 편이에요. 이 제품은 빛 들어오는 순간 바로 시선 끄는 미끼입니다. 이 전자 새우미끼는 LED strobe가 물속에서 계속 반짝여서 오징어 유입력이 강한데요. 투명한 몸체 안쪽으로 빛이 퍼지니까 멀리서도 존재감이 확 살아나고 다색 strobe라 생체 발광 패턴처럼 보여요. 아래쪽 스테인리스 훅은 걸림을 탄탄하게 잡아줘요. 헤드에는 작은 swivel이 들어있어서 라인 꼬임 줄어드는 게 은근히 편합니다. 배터리 두 개는 기본 장착돼 있어서 꺼내서 바로 쓰면 되고 색상도 여러 가지라 다양하게 선택하기 좋습니다. 야간 오징어용으로 이런 타입 찾는 분들은 물속에서 바로 존재감 드러나는 점이 꽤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릴은 녹 방지 베어링과 5.0대1 기어비가 적용된 가성비 좋은 모델인데요. 옵션은 C1000부터 C4000까지 선택할 수 있고 드래그는 최대 8kg까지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라인 컵은 금속 소재의 UV 코팅이 들어가 있고 스풀은 사전 로딩 구조라 라인이 일정하게 감기도록 설계된 형태예요. 기어 부분은 합금 드라이브 기어와 브라스 피니언 기어 조합으로 내구성을 고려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릴링감은 더블 핸들 구조라 손에 맞는 방향으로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도는 라인 용량이나 옵션 크기에 따라 가벼운 채비부터 조금 더 큰 어종까지 맞춰 쓸 수 있어요. 가격대가 부담없는 편이라 입문자나 예비릴로 찾는 분들이 많은 제품입니다. 낚시할 때 어두울 때는 손이 모자라서 불편한 순간 많잖아요. 이 작은 라이트가 그럴 때 정말 유용한데요. 앞쪽은 XPG로 멀리 또렷하게 비춰주고 옆면 COB는 주변을 넓게 밝혀줘서 채비 바꿀 때나 매듭 묶을 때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손 한 번 스치면 켜지고 꺼지는 제스처 센서가 있어서 장갑 낀 상태에서도 버튼 찾을 일이 없어요. 작아 보여도 USB-C 충전에 1200mAh라 실사용 시간이 꽤 넉넉하고요. 가벼워서 모자에 달아도 부담 없고 내려놓으면 미니 캠핑등처럼 쓸 수 있어서 낚시뿐 아니라 야외 활동 전반에서 은근히 손이 자주 갑니다. 작은데 쓸 때마다 편해서 밤에 작업 많은 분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이번 제품은 350m 길이의 일본산 모노필라멘트 나일론 라인입니다. 12에서 20파운드 4가지로 나와서 사용하는 채비나 대상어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컬러는 그린이랑 브라운 두 가지가 있고 잉어 낚시용 메인라인이나 자작 채비용으로 많이 돌리는 라인이라 가격 부담 없이 넉넉하게 감아 쓰기 좋습니다. 직경은 눈으로 봤을 때 비교적 일정한 느낌이고 성향은 살짝 뻣뻣한 편이라 스풀 끝까지 꽉 채우기보다는 2mm 정도 여유 두고 감아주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는 저렴한 가격에 350m 한 번에 뽑아 쓸 수 있는 기본 나일론 라인 찾을 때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스박스는 바퀴가 있어서 짐 많을 때 그냥 끌고 가기 좋아요. 용량이 38리터라 음료랑 재료 넉넉하게 들어가고 단열도 6면 PU 폼이라 온도 유지가 꽤 길게 갑니다. 손잡이는 위로 쭉 올라오는 타입이라 이동할 때 허리 안 굽혀도 되고 PE 바퀴라 돌길에서도 안정적으로 굴러가는 편이에요. 뚜껑 열어보면 깊이가 있어서 배치하기 편하고요. 차 트렁크에 넣어두면 캠핑 박스처럼도 쓸 수 있고 100kg까지는 잠깐 앉아도 된다고 해서 의자로도 활용됩니다. 블랙, 화이트, 카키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캠핑 낚시 등 밖에서 오래 머무는 날에 쓰기 좋은 아이스박스예요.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